네, 여기 관절염과 아토피에 대해 연구와 개발을 거듭한 전문 업체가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요. 그러면은 먼저 관절염과 아토피에 대해서 그 전문적인 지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관절염과 아토피에 대해서 알려주시겠어요?
예, 먼저 관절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관절염은 흔히 사람들이 연골이 닳아서 일어나는 질병으로 알고 있는데, 물론 관절이 약해지니까 염증을 일으키는 상황도 되겠지만은 관절염은 기본적인 거는 뼈에 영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일어나는 퇴행성 관절염이나 루마티스 관절염 또는 골다공증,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풍치, 치주질환이라고 그렇죠. 이런 것들이 연골이 영양이 부족해서 약해지기 때문에 일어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토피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흔히 아토피는 아마 선진국 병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후진국에서는 아토피 발생 빈도가 거의 미미한 상황이고 지금 알고 있는 우리 캐나다나 호주 같은 데는 환경 조건이 굉장히 좋으니까 아토피 환자가 없는 걸로 알고 계시지만은 우리나라보다가도 아주 많은 아토피 환자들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그런 걸로 봤을 때 아토피는 선진국 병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러면 선진국 병이라는 그 이유는 주로 선진국에서는 주로 약물을 많이 남용한다든지 또는 우리가 먹는 먹거리에 대한 농약 과다 사용이나 그다음 비료, 또 우리 세제, 또 화학 조미료, 또 마지막으로 환경성 우리 여러 가지 요인이 많습니다. 그래서 VOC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에 기인해서 종합적으로 선진국이 되면 또 많은 스트레스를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해서 여러 가지 복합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토피의 질병의 하나의 원인이 아닌가 이렇게 저들 회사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요, GL 바이오테크의 제품이 또 어떻게 효과를 발휘하는지 알려주세요.
네.
GL 바이오테크의 제품이 어떻게 효과를 발휘하는지, 어떤 효과를 발휘하는지.
예, 먼저 관절염부터 말씀드리면은 관절이나 뼈의 영양을 충분히 공급해 줄 수 있는 저들 회사 제품명이 에코에이라고 있습니다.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은 이 제품은 제조 단계부터 원초적인 우리가 늘 식생활로 쓰고 있는 천연 우리 식품에서 추출한 제품이 되겠고, 이 제품 과정은 GL 바이오테크에서 재배 과정부터 우리 흡수가 잘 되게끔 이런 과정을 거쳐서 거기서 기본적인 물질을 추출해낸 겁니다. 이 물질이 이온화 칼슘이 되겠습니다. 이 제품을 드시게 되면은 뼈의 흡수가 아주 원활하게 잘 되기 때문에 아주 짧은 시간에 이 연골이나 이 아주 건강하게 되기 때문에 관절염에 아주 효과가 굉장히 좋은 걸로 이렇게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 그럼 제품을 직접 보고 제가 설명을 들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하신 게 혹시 이게 맞나요? 에코에이라는 먹는 관절염.
예, 이 제품이 에코에이 맞습니다.
그냥
관절에 아주 많은 뼈와 관절의 효과를 많이 주는 영양 물질입니다.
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하루에 두 번씩 편하게 드시기만 하면은 맛도 좋고 아주 드시기도 남녀노소 드시기가 편하기 때문에 아주 굉장히 좋은 우리 식품입니다.
네, 그럼 바로 이게 아토피에 좋은 건데 간단하게 설명해 주세요.
예, 그렇습니다. 요거는 아토피인데 화장품인데 아토피 피부를 아주 건강하게 해주고 태선화가 돼 있는 제품을 우리 피부를 다시 회복시켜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예, 이 소래도 제가 한번 뿌려버려도 될까요?
네, 제가 예.
예. 이렇게 뿌리기만 하면 하루에 이렇게 아토피 두 번만 뿌려주시면은 짧은 아주 긴 시간을 하지 않고도 3, 4일이면은 가려움에서 거의 벗어날 수 있고 아토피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제품 설명 정말 감사드립니다.